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대전 유성구 봉명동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여기 옆에 제주 돼지고기 기가 막히게 맛있는 데를 찾았습니다. 대전에 맛집이 없다고요? 여러분 있습니다. 직접 가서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쪽으로 와요. 주차장은 노상 주차장 이용하실 수 있어서요. 활용하시면 됩니다. 유료 주차장입니다. 자, 대전 유성구 봉명동이죠. 제주 똥돼지 오겹살 방문했습니다. 제주 똥돼지 하면은 되게 정감스럽지 않아 항상? 사실상 똥돼지라는 말은 이제 진짜 한 수십 년 전 옛날 얘기고, 똥돼지는 없습니다. 똥 먹는 돼지는 이제 요즘 없고요. 다 사료 먹고 자랍니다. 대전 지역에서 좀 오래된 현지인들 맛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명하고 초벌실도 있어서 초벌도 해주고, 초벌을 원하지 않으면 초벌을 하지 않고 생고기 상태로도 주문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장 메뉴판 먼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제주 오겹살부터 목살, 항정, 갈매기 150g 15,000원이니까 100g당 10,000원이네요. 제주돼지기 때문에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고요. 갈비살, 뭐 막창, 홍탁 이런 식으로 있고, 식사 메뉴는 묵은지 김치찌개, 청국장, 된장찌개, 뭐 칡냉면, 라면까지 있는데 묵은지 김치찌개가 굉장히 유명해서 그거 마지막에 한번 시켜 먹어보려고요. 그다음 후식 메뉴 냉면하고 청국장, 된장찌개, 공깃밥 이렇게 있습니다. 찬구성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불판에 멜젓, 쌈장하고 마늘, 채소까지. 이쪽에 알배추 들어가 있다. 좋다. 고추장아찌, 깻잎장아찌, 갓김치, 여수갓이에요. 그리고 김치, 파절이까지, 나물 무침류하고 이렇게 전체 자 이쪽에서 손수 다 담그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써져 있어요. 그리고 완벽해. 이 정도 찬구성. 여기에 솔직히 더 있다 하면 소금, 생와사비, 젓갈류 끝이거든. 고깃집에서 기본적으로 절임류와 김치류 가장 중요한데, 그게 이제 업장에서 손수 담그면서 나오는 그런 맛들 있죠. 그런 것들이 업장들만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이제 옛날식 깡통집 스타일에서 많이 나오는 요 무쇠 그릴에다가 구워 먹는 시스템이고요. 불은 야자수탄이라 바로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고기 뭐 숙성 이런 것도 하시는 거예요?
숙성은 오는 기한이 숙성되는 거죠. 제주도에서 넘어오는 저기가.
아, 그래서 최대한 신선하게 바로 판매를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아우, 고기 맛있겠다. 자, 주문한 고기 오겹살 일단 2인분. 세팅은 이렇게 한입 크기로 투박하게 나와요. 아, 고기 좋다. 찰기도 느껴지면서 지방하고 살코기 비율 적절하고요. 너무 과하지도 않은 지방이라 대중 손님들이 딱 좋아할 만한 정도고, 육색도 좀 짙은 게 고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자, 항정. 작업한 지 얼마 안 됐어. 이것도 항정도. 맛있겠다.
자, 한번 이쁘장하게 구워 보겠습니다. 지방 비율 좀 적절한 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한입 크기로 되어 있고 두께도 딱 적절해가지고 고기 맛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야자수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수탄에서 오는 그 향이 있거든요. 뭐 백탄이나 좀 고급 참숯이 좀 깔끔한 맛이라면 요건 살짝 더 옛날 스타일, 좀 연탄불향에 가까운 그런 좀 투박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무쇠그릴이기 때문에 뭐 말 다 했죠. 불판이 좀 오래 달궈져 있어갖고 빨리 뒤집어요. 아, 죽인다. 맛있겠다. 색깔 잘 나오네. 이게 장점이 지금 딱 먹을 만치 이렇게 천천히 구우면서 먹을 수 있고요. 고기 좀 잘 굽는 사람이면은 내가 원하는 좀 굽기 조절을 할 수 있어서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고기 자체가 이렇게 커팅이 돼 있어도 두께 자체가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두껍게 커팅이 돼 있으면요, 커팅을 했다고 해서 육즙이 더 많이 빠져나가고 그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되면 고기가 더 잘 구워지기 때문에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옆으로 빼주면 돼요. 이제 꽃소금이 뿌려져 있어서 그대로 일단 한 점만 먹어볼게요. 아, 이 집도 입에 들어가자마자 달다. 생고기 자체의 그 신선함, 신선육의 맛이 느껴지고요. 거기서 오는 단맛, 그리고 중간에 계속 느껴지는 이 식감, 쫄깃쫄깃하고 지방 자체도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해요. 껍데기에 탄력이 있습니다. 일단 고기 자체는 합격이요. 첫 점은 소금으로만 찍어 먹어봐도 이미 맛을 알았거든요. 이건 진짜 말해 뭐예요, 이거. 대전에서 여수를 느낄 수 있네요. 와, 몇 번 씹자마자 왓소리 나온다. 무쇠그릴과 야자수탄에서 나오는 그 맛이 있거든요. 돼지기름의 그 단맛을 되게 증폭시켜줘요. 그게 여수 갓김치하고 그 양념하고 섞여가지고 나왔을 때 폭발적인 풍미는 예술적이네요. 먹을 게 너무 많아. 아, 진짜 창구성 정말 좋다. 어마어마합니다. 몇 번 씹을 필요도 없어. 바로 감칠맛 폭발이야. 이게 직접 담그는 집들은 그 맛의 레벨 자체가 다릅니다. 안 되겠다. 못 참겠어. 자, 위에 파절이. 와. 아, 진짜 알배추랑 먹으니까 예술이네. 젓갈이 호불호가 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세고요. 향이 정말 좋습니다. 풍미가 깊어요. 오겹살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면은 대전분들은 굳이 제주도까지 찾아가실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맛있는 제주돼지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항정살 구워볼게요. 훌륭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셨거든요. 대전은 노잼이고 대전은 맛있는 집이 없다. 대전 맛있는 집 많이 있습니다. 진짜 잘한다 진짜. 아, 딱 색깔 잘 나와. 화력이 오히려 지금 좋아졌다. 딱 너무 강하지도 않고. 항정살 좀 기름지니까 여기 위에다가 이제 마늘 살짝 올려가지고요. 마늘 컨트롤, 마늘량 살짝 주고 스테이크 구울 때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이러니까 다른 것도 하나 먹어보고 싶네. 잘하네. 제주돼지라고 해가지고 엄청 특별한 맛이 난다라기보다는 제주돼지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지방하고 껍데기에서 차이, 그다음 육질의 그 탄력, 이게 일반 백돼지와 좀 차이가 큽니다. 그냥 단순히 부드럽고 좀 재미없는 돼지냐, 그리고 씹는 맛에서 나오는 그런 감칠맛도 가지고 있느냐, 이런 차이들이 있죠. 다 익었어. 이제 마늘향 가득한 항정살 첫 점. 자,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식감 훌륭하다. 여기에 간이 좀 부족하다? 여수갓. 그냥 저절로 눈이 감겨버리네. 우리나라 김치는 합법적인 마약이야. <laughs> 그 정도로 맛있어. 중독이야, 중독. 자, 고추 하나 올려서 이렇게 파절이. 마지막 점 어떻게 먹어야 되냐. 그냥 오셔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진짜 눈이 감깁니다, 그냥. 훌륭해. 자, 주문한 묵은지 김치찌개입니다. 단골분들이 정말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가격은 10,000원이니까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맛있으면은 아깝지 않아. 야, 묵은지 양 봐봐. 김치 많이 들어간다. 우와, 고기도 들어가 있고 김치 지져져 있어 아래. 이거 봐봐. 그리고 오돌뼈 다 빼시나 보다. 오돌뼈를 여기다 넣으셨네. 오돌뼈가 물러져 가지고 씹힙니다. 아, 맛있다. 국물만 한번 다시. 야, 신맛 너무 좋은데? 이게 김치찌개야. 단맛은 은은하게만 느껴지고 산미가 압도적으로 뒤덮다 보니까 먹었을 때 쑥 내려가고, 배부른데 묵은지 김치찌개 시켜서 먹으면은 고기 한 2인분 더 주문한다. 그 정도로 아주 무서운 놈입니다, 이거. 야, 김치 봐봐. 야, 김치 예술이다. 김치 너무 맛있는데? 야, 어떻게 김치찌개 안에 들어가 있는데도 아삭함이 느껴지냐. 정말 맛있는 해남 묵은지급 된다. 이건 못 참겠다. 쑥쑥 비벼서 한번 먹을게요. 뚝뚝 눌러가지고 그냥 한순간 한순간을 기억에 남을 정도로 <laughs> 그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10,000원 내고 먹습니다. 여기 고깃집 온다. 김치찌개 후식으로 무조건 시킬 거예요. 그 정도로 가치 있는 맛입니다. 이 정도 맛이면은 대전을 대표할 수 있는 고깃집들 중에서 한 top 5 안에 든다. 그 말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고기 맛과 그거에 못지않은 이 궁합 좋은 찬들 훌륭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대전 제주 똥돼지 오겹살 장단점 분석입니다. 먼저 이 식당은 제주돼지 원육을 사용하여 기본적인 원육 퀄리티에 신경을 썼고 빠른 회전율을 기반으로 최대한 신선육 위주의 원육을 판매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신선한 원육만큼이나 주물팬에 구워질 때 고기 자체의 신선한 단맛과 쫄깃한 식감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고기 맛 자체로만 높은 점수를 주기에는 요즘 맛있는 집들이 워낙 많죠. 이 식당의 가장 큰 강점은 뭐니뭐니 해도 노력과 정성이 담긴 찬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좋은 퀄리티의 식자재를 사용해서 한 끗 차이에서 갈릴 수 있는 수준 높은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마지막에 먹었던 후식 김치찌개 수준도 고깃집 김치찌개 중에서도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퀄리티가 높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단점이 거의 없다고 느꼈지만 호불호가 될 만한 부분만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제주돼지의 특성과 이곳의 불판 화력을 고려했을 때 초보분들이 고기를 자칫 잘못 구우면 오히려 식감이 많이 단단해지거나 푸석해질 수 있으니 구울 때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테이블 시스템 특성상 전체 테이블 중 3개는 일반 가스불로 사실상 숯탄을 사용하는 메인 테이블이 12개라 웨이팅이 걸리는 피크타임에는 단점이 될 것 같았습니다. 이외 사소한 서비스 불만족이나 음식이 입에 맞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 개인적으로는 대전에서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실력 있는 식당이라고 생각하고요. 대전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곳을 아직 방문해보지 않으셨다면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편하게 먹을게요.